Welcome to رود رش. 어둠이 천천히 도시를 덮을 때 거리의 불빛 사이로 한 대의 차가 조용히 모습을 드러냅니다. 2026년형 기아. 이 차는 단순히 이동을 위한 기계가 아니라 지금 이 시대의 감성과 기술, 그리고 야망이 하나로 응축된 존재처럼 다가옵니다. 가까이 다가갈수록 차체의 표면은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빛을 받아 반응하고 공기를 가르며 만들어진 선들은 정지해 있음에도 움직이고 있는 듯한 긴장감을 품고 있습니다. 전면부에 서면 가장 먼저 느껴지는 것은 자신감입니다. 얇고 날카롭게 다듬어진 주간주행 등은 밤하늘을 가르는 한 줄기 빛처럼 또렷하고 그 아래 자리한 헤드램프는 기술의 정교함을 조용히 과시합니다. 그릴은 과하지 않게 그러나 분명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차의 정체성을 말해줍니다. 측면으로 시선을 옮기면 차체를 따라 흐르는 라인은 바람이 지나간 흔적처럼 매끄럽고 휠은 정지 상태에서도 회전을 상상하게 만드는 조형미를 지녔습니다. 뒤쪽으로 돌아가면 테일램프가 하나의 빛의 서사처럼 이어지며 이 차가 밤에 가장 아름답다는 사실을 예고합니다. 문을 열고 실내로 들어서는 순간 외부 세계와는 다른 차원의 공간이 펼쳐집니다. 문을 닫는 소리는 낮고 단단하며 마치 이 안이 안전한 안식처라는 것을 귀로 먼저 느끼게 합니다. 시트에 몸을 맡기면 부드러우면서도 지지력이 느껴지는 감촉이 허리를 감싸고 손끝에 닿는 가죽과 금속, 그리고 정교하게 마감된 소재들은 하나같이 차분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실내 조명은 은은하게 빛나며 밤이 깊어질수록 공간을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줍니다. 운전석에 앉아 앞을 바라보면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단순한 정보창이 아니라 하나의 풍경처럼 느껴집니다. 그래픽은 섬세하고 반응은 즉각적이며 필요한 정보만을 부드럽게 전달합니다. 스티어링 휠을 잡는 순간 손에 전해지는 감각은 묘하게 안정적이고 이 차가 운전자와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고 있다는 인상을 줍니다. 센터 콘솔을 따라 손을 움직이면 버튼 하나, 다이얼 하나까지도 치밀하게 계산된 배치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시동 버튼을 누르는 순간 차는 큰 소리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대신 낮고 절제된 사운드로 깨어나며 준비가 끝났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도로로 나서면 가속, 페달에 살짝 힘을 주는 것만으로도 차는 부드럽게 앞으로 나아가고 그 움직임은 물 흐르듯 자연스럽습니다. 속도가 올라가도 실내는 놀라울 만큼 조용하고 바깥 세상의 소음은 마치 유리 너머의 이야기처럼 멀게 느껴집니다. 코너를 돌 때 차체는 흔들림 없이 자세를 유지하고 스티어링은 운전자의 의도를 정확하게 읽어냅니다. 고속도로에서는 여유롭고 안정적인 크루저처럼 달리다가도 필요할 때는 즉각적으로 반응하며 숨겨둔 힘을 보여줍니다. 이 차의 주행 감각은 공격적이기보다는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며 운전자에게 내어 달려도 괜찮다는 믿음을 줍니다. 밤이 되면 2026년형 기아는 또 다른 얼굴을 드러냅니다. 실내 ambient light는 도로의 리듬에 맞춰 은은하게 빛나고 계기판과 디스플레이는 눈을 피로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선명합니다. 창밖으로 스쳐 지나가는 도시의 불빛과 차 안의 조명이 어우러지며 마치 고급 라운지에 앉아 이동하는 듯한 기분을 만들어줍니다. 음악을 틀면 사운드는 공간을 가득 채우되 과하지 않고 저음부터 고음까지 균형 있게 울려 퍼집니다. 이 차를 운전하면서 느끼는 감정은 단순한 만족을 넘어섭니다. 편안함 속에서 여유가 생기고 여유 속에서 생각이 깊어집니다. 출근길에 짧은 이동조차 하나의 작은 여행처럼 느껴지고 긴 밤의 드라이브는 스스로에게 집중하는 시간이 됩니다. 2026년형 기아는 그렇게 일상의 순간들을 조금 더 특별하게 만들어줍니다. 가격을 떠올리면 이 차가 제시하는 가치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단순히 숫자로만 판단할 수 없는 경험, 디자인, 기술, 그리고 감성까지 모두 포함된 가격입니다. 고급스러움은 있지만 부담스럽지 않고 첨단 기술은 앞서 있지만 복잡하지 않습니다. 마치 잘 만들어진 수트처럼 입는 사람을 돋보이게 하되 과시하지 않는 방식입니다. 결국 이 차는 질문을 던집니다. 당신의 하루는 어떤 감정으로 채워지고 있는가? 단순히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으로 충분한가? 아니면 그 과정마저 기억에 남기를 원하는가? 2026년형 기아는 그 질문에 조용히 답합니다. 이 차와 함께라면 이동은 더 이상 의무가 아니라 경험이 된다고. 그리고 그 경험은 시동을 끄고 차에서 내린 뒤에도 오랫동안 마음속에 남아 여운처럼 이어진다고 말입니다.